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포럼의 사회를 맡은 강원연구원의 신지훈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런 무더위에서 이번 제11회 강원환경비전포럼 및 강원 지역 현안 세미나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본 포럼은 ILE 환경재단의 후원으로 개최를 하였고요. 강원연구원과 강원대학교 환경연구소가 공동으로 주최를 하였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포럼을 주최해주신 강원환경비전포럼 대표이신 김범철 교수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함께 주최해주신 강원연구원의 현진권 원장님입니다. 근데 원장님께서 지금 부득이한 일정으로 현장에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영상으로 인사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근본 포럼을 후원해주신 한국OGK그룹 회장 그리고 ILE 환경재단 이사장이신 박수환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그리고 ILE 환경재단의 김태하 이사님과 허성욱 감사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귀한 걸음해주신 참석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인사 말씀, 개회사 그리고 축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먼저 강원연구원의 현진권 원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영상으로 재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연구원 원장 현진권입니다. 오늘 멧돼지 차단 펜스의 친환경적 관리 방안을 주제로 강원 세미나 및 제11회 강원환경비전 포럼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소리 최대.
강원도에 설치된 펜스는 현재 1,000km가 넘는 규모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는 방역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지만 야생동물의 이동과 생존의 새로운 도전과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포럼이 강원도민의 안전과 생태계의 건강성 유지 사이에 지혜로운 균형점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죄송합니다.
강원연구원.
타이밍이. 네. 그리고 다음은 강원환경비전포럼 대표이신 김범철 교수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강원환경비전 포럼을 만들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강원대학교 환경학과 명예교수 김범철입니다. 저는 환경학과 교수로 정년퇴직을 하고 있던 차에 한국 OGK 박수환 회장님께서 환경운동을 좀 지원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셔서 이걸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강원환경비전 포럼을 처음 오신 분은 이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지금 1년에 한 서너 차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포럼을 매번 주제를 달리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다루었던 주제들을 보면은, 산림 벌목을 뭐 하는 게 좋으냐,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또는 강원도가 이제 자치도가 되면서 환경영향평가 제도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또 뭐 지난번에는 이 소양강의 탁수 문제, 탁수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 해결할 것인가, 뭐 이런 주제들을 좀 다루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 블로그에 강원환경비전 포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이 저희가 이제 11차 포럼이 되고요. 그동안 10번 다루었던 내용들이 다 주제가 소개가 되어 있고, 그동안 발제한 동영상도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 자료 이런 것들도 많이 그 자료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은 자료를 얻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 또 동영상들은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서 거기에 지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참석을 못하신 그런 포럼이라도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이 11차 포럼이 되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멧돼지 차단 펜스입니다. 이 멧돼지 그 열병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굉장히 공포에 떨었는데, 지금 한 5년 지나면서 이 강원도에만도 1000km가 지금 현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1000km가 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앞으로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이냐. 생태계 서식지를 이렇게 구획하고 차단하는 것은 거기에 살고 있는 생물의 그 개체군의 단편화를 유도합니다. 그 fragmentation이라고 해서 서식지를 잘라놓으면은 그 개체군이 작아지면서 점점 유전적 diversity가 약해지고 생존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작은 개체군부터 서서히 소멸되어 간다는 것이 생태학에서 잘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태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 환경부에서 그동안 많이 애를 썼죠. 육상에도 뭐 브릿지도 만들어주고 여러 가지 다리에 의한 차단도 막 짓지 않게 하려고 이제 애를 많이 쓰고 했는데, 지금 이런 그 1000km가 넘는 이 차단 펜스가 야생동물을 차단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그 만일 정말 철수할 수 있다면은 철거하고 야생동물과 공존하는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서 제가 이 문제를 좀 더 환경의 입장에서, 야생동물의 입장에서도 한번 이것을 보아주십사 하는 생각으로 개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생동물 전문가 또 펜스에 대해서 이제 그 대책들을 많이 연구하신 분들을 모셨고, 이게 이제 환경학적인, 환경 생태적인 영향이 크다는 건 벌써 1, 2년 전부터 많이 논란이 돼 있는데 아직도 획기적인 조속한 대책이 잘 안 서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그 결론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이런 개념이 또 이 자연 생태학적인 측면에서 울타리를 바라보는 이런 개념들이 널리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 OGK그룹 회장이자 ILE 환경재단 이사장이신 박수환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뭐 전문가가 전혀 아니고 그냥 뭔가 남들이 좀 외면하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부분을 좀 들추어내서 사회적으로 좀 이슈화하고 막 그런 걸 김 교수님께서 좀 해보시겠다고 그래서 좋습니다라고 해서 후원을 해서 벌써 몇 년이 지났습니다. 사실은 뭐 제가 여기 인사말에도 잠깐 썼습니다만은 직접적으로 어떤 육식을 안 하게 운동을 한다든지 또 플라스틱을 재생하는 운동을 하는 그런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데 비해서 그냥 생생막 좀 내고 자금 지원을 좀 하는 정도로 이래도 되는가 하는 그런 부끄러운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것들이 쌓여가면 조금씩 사회적인 어떤 영향력을 키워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좋은 좀 견물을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